아유, 진짜 오랜만에. 아, 이거 진짜 어떻게 들어가? 아! 아! <laughs> 아이씨, 나무에 머리 박았어. 여기 길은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보니까. 으이야! 아자. 아, 여기 막 개똥들 있어. 아무리 자연으로 다시 돌아간다지만. 후. 아. 우리 그때 왔을 때 그때 그 느낌이 안 나. 그지? 아니, 뭐 그때 반짝반짝 거리기도 했는데 오늘 구름 봐. 아니, 이거 뭐야? 아니, 진짜 속상하게 여긴 이렇게 맑아. 여기는 이렇게 맑고 요렇게 해가 이제 지는 게 보여야 되는 곳에 완전 먹구름 꼈어. 일단 왔던 데를 다시 왔는데 지금 너무 흐려요, 여러분. 이렇게. 아, 이렇게 보니까 또 하늘 예쁘긴 하다. 이렇게. 근데 여기는 먹구름. 음. 그래도 뭐 일단은 해가 다 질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조금만 더 기다리면 구름이 걷힐 수도 있고, 진짜 운이 좋아서 그지? 걷히거나 아니면 그냥 이대로 뭐 끝나거나.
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어팟을 챙겨왔고 음악을 들으면서 사색에 잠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음악 들으려다가 추워가지고 위에 저지를 입었고요. 음, 지금 시간을 보면 어, 오늘 해가 몇 시 진다고 했지? 여덟 시 십오 분? 그러니까 한 십오 분 정도 더 있어야지 이제 해가 질 것 같고, 에이미 언니는 <laughs> 옆에서 아니 아그작아그작 피클을 씹어 먹고, 응? 지금 이제 에이미 언니도 에어팟을 끼네요. 아니 피클 두 덩어리를 챙겨왔어. <laughs> 시원하게 씹어 먹겠다고 <laughs> 석양을 보면서. 아 근데 진짜 일 끝나고 이렇게 오니까 너무 좋다, 그지? 진짜 지금 휴가가 이제 다시 내일부터 시작이라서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을 쉬잖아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오늘 일 끝나고 바로 석양 보러 좀 왔어요. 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곳인데 프로스펙트라고 <clears throat> 예전에 한번 왔어요. 좀 날씨가 쌀쌀했을 때 한 이, 삼 개월 전에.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느낌이 어떨지 보고 싶었는데 사실 그때는 추웠거든요. 근데 추웠을 때는 근데 그때 또 날씨가 맑았어. 그래가지고 그때 진짜 좋았어요. 제가 이따가 진짜 사진을 찾아볼게요. 분명 그때 찍은 사진이 있을 거야. 근데 지금 오늘은 <laughs> 진짜 날씨는 덜 추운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그리고 너무 흐려요. 진짜 좀 모르겠어. Halifax에서는 바닷가 근처에 올 때 좀 안개가 수시로 끼는 것 같아요. 좀 먹구름도 수시로 끼는 것 같고 늘 내 예상과는 달라. <laughs> 늘 그런 제 계획대로 되지가 않더라고요. 구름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. 아유, 지금 구름이 이거 보세요. 아까보다 더 짙어졌어. 지금 보이시나요? 이 지금 구름들이 아직 저쪽까지는 못 미쳤고 지금 요렇게 저쪽 바다에서부터 지금 넘어오고 있어요. 제가 늘 이런 날에 오면 듣는 노래들이 있는데 제 아련 리스트에 있어요. 무슨 노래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랜덤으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사색에 잠겨보도록 할게요.
와, 너무 추워. 지금 진짜 태양빛이 너무 너무 붉어요. 지금 너무 붉고 나 진짜 피부 완전 대박. 이게 바로 자연광이다. 아, 지금 진짜 태양이 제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이거 봐봐. 완전 색깔 완전 노른자. 노른자에 지금 눈, 코, 입 들어있는 것 같죠? 와, 진짜 미쳤다. 태양 진짜 미쳤어요. 대박 사건. 와, 이게 너무 다행인 게 그 구름이 이렇게 해가 지는 곳에 가리지 않았고, 어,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정말 빈틈 사이로 해가 보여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만족스러워요. 일단은 계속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올게. 갈까?
더 어두워지면 안 될 것 같아. 위험할 것 같아.
가보자 보자. 근데 여기는 진짜 좋은 게 이 구간이 짧아서 좋은 것 같아. 한 오 분밖에 안 걸리잖아.
원래 더, 더 가면 더 보여. 근데 굳이 더 안 가도 될.
그지?
우리가 원하는 건 비치야.
그치. 아, 근데 진짜 바람은 진짜 엄, 여기만 와도 안 세. 바람이 없어. 그지? 진짜 바닷바람이 와, 어마어마하네.
그리고 길도 잘 나 있어.
나름. 아, 근데 저기 초반에 그 입구에서는, 초입 부분에서는 좀 약간 부시가 너무 산발이야. <laughs> 진짜. 자, 갈림길.
조금 버리고, 조금 버리고.
자, 갈림길. 여기 아니면 여기.
이쪽, 이쪽.
여기? 아, 여기는 진짜 까딱했다가는 아주 이 나무 뿌리들에 발이 걸려가지고 넘어질 것 같아, 진짜. 진짜 여기는 해가 약간 지기 전에 와야 돼. 떠나야 돼, 저기서. 진짜? 나 모기 한 군데도 안 물린 것 같은데. 해가 지려고 하니까 무서워. 이, 이 나무 뿌리들도 막 무서워. 살아 움직일 것 같아, 우리 가면. 밥들이 갔네, 이러면서. <laughs> 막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.
아, 뭐야? 우리 아까 왔던 길 맞아? 왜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? 이런 길이 있었어? 진짜로? 이런 길을 왔다고? 이 돌을 우리가 밟고 왔다고?
너 저번에도 그 소리 했어.
거짓말.
똑같이.
<laughs> 아니야, 진짜 거짓말하지 마. 우리 절로 와서 이 돌 안 밟았어.
너 저번에도 그 소리 했어.
어머! 어, 진짜야? 소름 돋게 하지 마.
저번에도 똑같이 그 소리 했어. 왜냐, 내가 똑같은 그랬어.
드디어 나왔다. 아유, 아유, 아유. 아오. 아, 힘들어. 아. 안녕. 다음에 또 올게.